한양대학생인데 3.1절에 탄핵 반대 크게 할 것 같다. 민주당 니들 도망가지 말고 잘 봐라. 우리 학생들 죄다 뿔났으니까.
저는 한양대학교 재학생이자 전국대학교 시국선언 연합협력체 자유대학의 대표 김준희입니다. 저희 대학생들은 탄핵을 반대하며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와 정치의 정상화를 촉구하는 목소리를 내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으며 3.1절 전국 대학생 시국선언 대회 및 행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입법부와 사법부, 언론을 포함한 국가기관들에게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은 자신의 정치적 이득을 위한 정치가 아닌 국가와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십시오. 둘째, 사법부는 법과 양심에 따라 재판을 진행하고 판결을 내리십시오. 셋째, 선관위는 당장 합리적인 근거를 들어 국민들의 의혹을 해소하십시오. 넷째, 대한민국의 언론인들은 진실만을 전달하고 선동적인 보도를
한양대학생인데 3.1절에 탄핵 반대 크게 할 것 같다. 민주당 니들 도망가지 말고 잘 봐라. 우리 학생들 죄다 뿔났으니까.
저는 한양